여러분은 눈사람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작은 눈뭉치를 굴려서 이제 사람처럼 키 큰 눈뭉치로 만들어서 그것을 통해 눈사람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우리의 작은 손으로 뭉쳐진 그 눈이 이제는 점점 굴러가면서 커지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의 삶 위에 이처럼 눈뭉치처럼 점점 굴러가면 굴러갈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큰 눈덩이가 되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의 복을 우리 주님께서 주시리라 확신합니다. 처음에는 우리의 이 작은 손에 조그만한 눈뭉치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굴러가면서 그렇게 큰 덩치의 눈뭉치가 되는 것이지요. 여기에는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 처음 눈뭉치를 만들 때 그것이 단단하지 못하면 그것이 굴러가면서 깨지고 부서진다는 거예요. 처음 눈뭉치를 만들 때 단단하게 뭉쳐야 합니다. 그래야 그 단단한 작은 눈뭉치에서 굴러가면 굴러갈수록 점점 커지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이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시고 이 교회 디엔에이 가운데는 이처럼 부흥과 성장의 디엔에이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마치 씨앗이 심겨져서 이제 그 씨앗을 통해서 자라나고 자라난 그 씨앗이 꽃이 피고 열매 맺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교회를 디자인하실 때는 성장하고 부흥하고 참 시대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거룩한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유기체요 생명체로 항상 비유적으로 말씀할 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교회는 성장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현대의 교회들, 많은 교회들이 성장이 정체되어 있고 성장하지 못하고 도리어 깨지는 일이 있는가? 여기에는 작은 눈뭉치이지만 그 눈뭉치가 단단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무엇일까요? 바로 교회의 근본이 부실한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건강하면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새로남교회가 시작하는 마음으로 참 튼튼한 그런 내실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월 첫 주일은 저희들이 위임식 가지고 또 임직식을 갖고자 합니다. 이것은 교회가 건강할 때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교회가 건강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목사를 위임할 수가 있고 또 임직자들을 세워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 이것은 교회가 건강할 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보다 더 내실 있고 건강하고 복음 중심, 하나님 말씀 중심의 교회를 이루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눈뭉치에는요, 또 하나의 원리가 있어요. 눈 굴리는 것이 힘들고 귀찮다고 해서 눈을 굴리는 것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눈을 뭉치면 눈, 눈뭉치가 커질 것 같은데 사람의 손으로 눈을 뭉쳐서 붙이면 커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한번 굴려보세요. 금방 그 눈뭉치는 부서지고 맙니다. 붙여진 눈뭉치는 다 허물어지는 거예요. 교회가 그런 것이지. 교회가 사람의 손으로 인위적으로 무언가 해보려고 인위적인 어떤 그런 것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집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인위적인 손이 아니라 믿음과 말씀에 입각하여 온 성도님들이 한마음 한뜻되어 믿음으로 바로 설 때 교회는 든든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작은 교회이지만 이제부터 굴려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많은 눈이 있는 곳에 가서 구르면 그때부터는 교회가 커지고 건강해지고 부흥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건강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인위적인 어떤 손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우리 교회에 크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교회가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참으로 기도할 때 주여, 우리가 이 환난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사와 표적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할 때 수많은 영혼들이 회복과 치유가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도행전은 이 성도님들의 일시적인 기도, 한마음의 기도를 보여줍니다. 그럴 때 교회가 어떠하나요? 시대를 감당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새로남교회가 건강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져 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새로남교회는 세상에 빛이 되는 교회, 세상을 바로 선도하고 세우는 은혜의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시다. 그렇다면 세상에 빛이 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주님께서 이미지로 보여주실 때에 바로 겨자씨의 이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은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해주고 계셔요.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가루 서말을 전부 부풀게 한 누룩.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교회, 천국 복음을 가진 교회는 누룩과 같은 교회라는 거예요. 누룩은 작은 양이지만 전체를 부풀게 합니다. 예수님은 각 촌과 마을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셨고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고요, 여러 약한 자들, 병든 자들을 고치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복음을 증거할 때에 놀랍게 누룩처럼 영혼들을 변화시키고 영혼들을 새롭게 하는 놀라운 주님의 말씀 사역을 감당하셨어요. 예수님의 복음 사역은 누룩과 같은 사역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누룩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누룩은 그 크기가 영 점 영일 밀리미터, 큰 것이 그 정도고요. 작은 것은 영 점 영영삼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그만큼 작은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가루 서말 속에 넣어진 그 누룩은 그 반죽을 전체를 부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은 너희가 가루 서말이 되라고 말하지 않고 가루 서말 속에 넣은 누룩과 같은 자가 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생각하기에 가루 서말이 되면 좋겠다. 우리 교회가 가루 서말 같은 교회가 되면 좋겠다. 우리는 그렇게 먼저 생각하기 쉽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가루 서말이 아니라 가루 서말 속에 넣어진 누룩과 같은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가루 서말을 부풀게 하는 누룩과 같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양의 가루라 하더라도 조금만 누룩이 있다면 그 가루는 전체를 부풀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 예루살렘 교회였어요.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세상에 영향을 주는 그런 교회, 초대 예루살렘 교회였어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방인 지역 가운데 최초로 세워진 안디옥 교회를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이십육 절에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무엇입니까? 누룩과 같이 세상을 변화시키더라는 거예요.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새로남교회가 가루 전체를 부풀게 하는 누룩과 같은 교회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가루 서말이 아니라 가루를 부풀게 한 누룩, 바로 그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누가 누룩입니까? 환경에 맞지 않다고 하여 나는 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룩이 아니지요. 할 것이 너무 많아서 나로서는 할 수 없습니다. 그것도 누룩이 아닙니다. 말은 많은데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 역시 누룩이 아니지요. 누룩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신 말씀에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누룩이 되십시다. 우리 새로남교회가 세상에 빛이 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십시다. 순천에 사는 박병선이라는 분이 계셔요. 이분은 오십이 넘어서 교회에 처음 나오게 되었습니다. 난생처음으로 교회에 출석한 것이죠. 종갓집 증손이었던 이분이 교회에 출석한다는 것은 대단한 큰 이변이었습니다. 난생 처음 교회에 들어선 순간 예배당은 너무도 낯설었어요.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앉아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박수도 치면서 찬양하는데 그 찬양 부르는 그 모습을 보는데 얼마나 어색하든지, 다른 사람은 알아서 찬양도 하는데 나는 찬양도 모르니 그저 입을 담고 다물고 있으려니 아, 이게 부끄럽기도 하고 난감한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 마음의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오늘은 가족의 평안을 위해 헌신하는 날이요. 한 시간만 참으면 되니까 가족을 위해 오늘 한 번만 특별 서비스하는 것이요. 어차피 난 예수 믿을 체질이 아닌게, 이렇게 마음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의 귀에는 친구들의 말이 자꾸 떠올라요. 병선이 자네는 정말 예수 믿을 체질이 아니란게 천지가 개벽해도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요. 생긴 대로 살아보라 이랬대요.
이런 말이 계속 마음에 맴도는 것이죠. 이분이 예배당 뒤쪽에 앉아서 참 있는데 자신의 인내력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교회의 빈자리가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빈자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좋은 건물 지어놓고 이게 뭔 꼴이여. 기계충 걸린 사내 머리통처럼 보기가 흉하구먼. 교인이 요렇게럼 적은데 목사님 목구멍에 풀칠이나 할 수 있을란가? 아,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예배가 끝나는 목사님을 만납니다. 목사님, 오늘 내가 교회에 출석, 참 출석한 날인데 그 기념으로 교인들에게 점심을 한 끼 대접하려고 그러는데 괜찮겠소? 목사님은 흔쾌히 승낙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식점에 교인들을 맞이합니다. 이분이 말한 교회 어르신은 목사님, 사모님, 장로님 이렇게 생각하고 교인들 좀 오시라 그렇게 했는데, 아니 교인들이 우르르 몰려오는 거예요. 병선이 이 주체가 조용히 교회나 갔다 올 것이지 뭐 잘났다고 점심까지 대접한다고 나서냐 이 주체가. 그러면서 중얼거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벌어진 일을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서 자신이 호스트 아니에요. 초대한 호스트 아니에요. 음식이 나오기 전 오늘의 호스트인 내가 인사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처음으로 예배에 참석해 불었소. 근데 자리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건물이 아깝지도 않소. 여러분이 새신자를 한 사람씩 데려오시오. 나머지는 박병선이가 책임질 것이요. 조금만 더 열심을 냅시다. 그래서 연말에는 예배당을 가득 채웁시다. <laughs> 이런 말을 하는데요, 거기에 앉아있는 그 아내는요, 새파랗게 질려가기 시작해요. 얼굴이 하얗게 질려가기. 목사님과 재직들 또한 무례한 이 초신자의 훈계에 당혹스러운 표정이 역력했어요. 그러나 목사님은 빙그레 웃으시면서 밥까지 얻어먹는데 교회까지 채워주겠다니 이보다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냐고 고마워했다는 겁니다. 그는 득의양양한 표정으로 교인들을 다 대접했어요. 그리고 식사 모임이 끝난 후 그 다음부터 찾아온 것은 내가 뭔 일을 하고 있는 것인가 후회 막심하는 거예요. 전도의 전자도 모르는 사람이, 성경의 성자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이 교회를 채우겠다고 내가 말한 것인가?
자신의 이 냄비 같은 성격, 냄비 같은 이러한 기질, 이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지금까지 손해를 보고 지금까지 얼마나 낭패를 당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닌데 또다시 이렇게 나선다. 그런데요, 주일이 또 다가오는 거예요. 다음 주일이 다가오는데 도저히 이게 마음이 싱숭거려서 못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친한 친구에게 전화를 했어요. 여보게 친구, 나하고 중요한 일이 있는데 나하고 어디 한번 가세. 어딘데? 언제 가는 거요? 이번 일요일이네. 일요일. 일요일이네. 중요한 일이니까 그때는 양복을 꼭 입어야 하네. 양복을. 양복을 꼭 입고 나하고 어디 좀 가세. 아, 도대체 어디를 가는데? 아, 아무 말 말고 중요한 일이니까 어? 양복은 꼭 입고 넥타이는 이왕이면 빨간색이네. 빨간색으로 넥타이는 매서. 아, 이렇게 당부를 하는 거예요. 일요일 날 왔어요. 친구를 만나 도대체 어디를 가냐고 계속 묻어요. 아무 말 말고 따라만 와서, 나만 믿고 따라와서. 교회 앞에 딱 왔습니다. 여기네. 친구가 뭔 일이냐고, 왜 나를 이곳에 데려가냐, 미친 거 아니냐고 막 친구가 삿대질 하면서 욕을 하더라는 거예요. 친구, 친구 좋다는 것이 무엇인가? 죽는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한번 못 들어주는가? 우리가 친구 아닌가? 한번 가세. 뭐다? 뭐다? 그러면 인연 끊어. 여기서 인연 끊고 다시는 나 볼 생각, 나 볼 생각하지 말어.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갈 거야? 딱 한 시간이면 되네. 딱 한 시간, 딱 한 시간이면 돼. <laughs> 이렇게 하면서 그 친구와 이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친구나 이 박병선 이 사람이나 앉아있기는 똑같이 새신자예요. 엉덩이가 들썩들썩들썩. 이후 박병선 성도는요, 순천 순동교회에 출석한 후에 일 년 동안 진돗개 순돌이를 키워보면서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그런 순돌이를 보면서 진돗개 전도법으로 그해 칠백오십 명을 전도했다는 것이, 그러면서 화제가 됩니다. 교회 집사로 순천시의회 의원으로 봉사하면서 크게 일하면서 참으로 귀한 교회 일꾼이 됩니다. 주인은 어떠한 일이 있어서 본교회 지키면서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박병선 이 진돗개 전도법을 여러 교회에서 간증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저도 한 두어 번 이분이 간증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 간증의 내용이에요, 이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이 되는 교회, 세상에 빛을 비추는 교회, 우리 교회가 있음으로 인하여서 구원의 복음이, 구원의 은혜가 온 땅에 충만, 충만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빛이 되는 교회는요, 세상에 영향을 주는 교회는 바른 신앙에서 옵니다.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른 신앙인, 영적으로 바로 설 때 세상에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다윗은 영원토록 하나님과 영적인 깊은 교제를 이루기를 원했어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요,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이 될 때 우리를 통해서 세상은 감동이 되고 세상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설 때 세상에 영향력을 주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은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엘리야 차례가 됐을 때 엘리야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합니까? 무너진 제단을 먼저 수축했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무너져 있던 예배를 바로 세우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에 무너졌던 예배를 바로 세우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개인의 예배가 무너지고 가정의 예배가 무너지고 교회의 예배가 무너지는 오늘 이 시대에 무너져 있던 제단을 수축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가 마침 저녁 소제 드릴 때라고 말씀합니다. 왜 성경은 이러한 세밀한 부분을 또 말씀할까요? 저녁 소제는 무엇입니까? 매일 드려지는 예배예요. 해지기 전 세 시간 전에 매일 드려지는 예배. 그게 바로 저녁 소제 드릴 때입니다. 무너져 있던 예배를 바로 세우고자 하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는 가장 먼저 무너진 제단을 세웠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기다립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 제단에 불로써 응답하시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스라엘에게 내리지 않던 비가 그때 다시 내리게 됩니다. 우리의 참된 예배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것이요, 은혜와 축복의 시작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알기에 평생 하나님의 집에 거하겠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코로나로 인하여 무너졌던 예배, 무디어졌던 예배의 삶을 오늘 바로 세우십시다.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머뭇머뭇하는 삶이 아니라 예배를 통하여 바로 세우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안디옥 교회를 보십시오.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이십팔 절 말씀 읽습니다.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아가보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말씀을 선포했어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으로 영향력이 흘러갈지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루어질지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저 주님께서 주신 말씀에 따라 그대로 전하는 바로 아가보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복음을 감당할 때 그렇게 감당해야 돼요. 주님 주신 말씀에 입각하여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말씀에 진실성이 있고 말씀이 진리요, 말씀은 능력이라. 오늘 믿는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쓰든 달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하는 사람, 진실을 생명으로 여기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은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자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교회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고 생명 바친 충성된 일꾼이지요. 바로 내가 그러한 일꾼 되기를 바랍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 아가보의 그 예언의 말씀처럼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받고 그들은 대책을 세웁니다. 큰 흉년이 들 것을 미리 예측하여 대책을 세워요. 그리고 이렇게 큰 흉년이 들었을 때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입니다. 또 한번 읽어봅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마침 이제 재난이 시작되고 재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여러 형제들의 어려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대책을 세워놓은 안디옥 교회는 이제 여러 형제들을 돕는 그런 역할을 감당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삶과 일치를 이루어야 합니다. 믿은 바대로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대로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겁니다. 신앙은 삶과 떨어져 있지 않고 신앙과 삶은 일치를 이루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능력이 없나? 신앙과 삶이 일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좋은 신앙이라고 하는데 그 신앙이 삶 가운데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그 삶에서 능력으로서 말씀이 적용되어야 하는데 삶과 신앙이 일치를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일에 대하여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을 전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신앙과 삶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는 복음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예배가 회복되고요, 영적으로 참으로 충만 충만을 이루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면서 세상에 빛을 비추는 교회, 세상의 빛이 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새로남교회를 통하여서 이 땅이 복음의 영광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왕성하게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